자, 오늘은요, 손절할 때와 물을 탈 때라는 주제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물렸을 때 둘 중에 어떤 걸 선택해야 할지 잘 모르시거나 아니면 아직도 고민이 많은 분들이 있을 겁니다. 확실하게 손절과 물타기를 구분하여 대응을 해야 하는 유형들이 있는데요. 그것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손절을 해야 될 때입니다. 박스 매매하다가 추세가 나갔을 때, 그때는 반드시 손절 대응을 해야 합니다. 자, 두 번째로 추격 매매 들어갔다가 물렸을 때, 자, 이때는 추세의 끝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것도 손절이 좋습니다. 대표적으로 V자 반등이 일어날 때 추격 들어가면 반드시 손절을 해야 합니다. 자, 그럼 물을 타도 될 때는 언제일까요? 자, 박스 매매 시 타점이 안 좋을 때 박스 내부에서 물을 타도 됩니다. 하지만 박스 이탈 시에는 손절이겠죠. 그리고 또 물타기 좋을 때는 강한 지지 저항이라고 생각한 자리가 버텼을 때 확인 후에 그때 빠른 탈출을 위해서 물타기가 가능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추세가 없는 와리가리장에서 또한 물타기가 가능합니다.